네, 마지막으로 나왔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즐기는 자리가 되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? 네, 저희가 해마다 연년이 이렇게 추모향 행사를 열고 있으니까는 내년에도 오실 거죠? 네. 작년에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작년에. 어머, 나 이분들 제가 진짜 큰 절 올려야 되는데. 네, 감사합니다. 진짜. 자, 마지막은 진도아리랑은 우리 모두 화합하는 힘으로 우리 모두의 건강과 안녕과 그리고 복을 빌면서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부자되게 마음을 담았습니다. 진도아리랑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네.
벌써 끝난 거예요?
아니, 마지막 남았습니다. 네.
우리 하지훈.
하지훈 화이팅!
응? 여기 있네. 누가 왔을까? 우리 아니면 없을 것 같아서.
우리 아니면 없을 것
같아서. 아리랑 그러면.
뭐가 또 있다는 거 아니야?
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. 자, 사진 찍으실 분 찍으시고 단체 사진 먼저 찍고 개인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단체 사진 먼저 앉으세요. 단체 사진 앉으세요. 자, 앉으세요. 사진 먼저 찍습니다.
나오세요.
단체.